엄마랑 말이 안 통해.
아유. 어머니 모르셨지 뭐 친절하게 해준다고 한 건데.
엄마가 말하는 게 어려워. 엄청 답답해.
일로 와, 민준.
엄마 또 혼낼 거잖아요.
혼내는 게 아니라 이야기해 주는 거야. 집에 가면 안 돼, 민준. 엄마랑 얘기하고 가.
그러다가 또 화낼 거잖아요. 전 절대 안 믿어요.
화 안 내, 민준아. 얘기를 해야지. 지금 아직 4교시 안 끝났어. 엄마랑 바깥에서 얘기하고 들어가.
아이고.
진짜.
기특해.